네, 올해 삼월까지의 국세 수입이 일 년 전보다 이십조 원 넘게 줄었습니다. 이 나라 살림을 꾸리는 데 꼭 필요한 게 세금이지만 요즘 불경기에 장사도 안 되고 부동산 거래까지 위축되면서 세수가 크게 줄어든 건데요. 국민도 정부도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. 이윤우 기자의 보도입니다.
유동인구가 많은 큰 길가에 있는 순두부 식당입니다. 사 년째 영업 중인데 매출이 평소보다 십 퍼센트 넘게 줄었다고 하소연합니다.
아무래도 좀, 좀 어려운 상황에서는 구내식당을 많이 이용하는 것 같고, 어, 전반적으로 좀 가라앉아 있는 분위기가 그런 거를 저, 저희들도 느끼고 있습니다.
식당이 있던 자리엔 더는 장사를 하지 않는다는 손글씨만 붙어 있습니다. 간판을 떼어낸 빈 가게도 여기저기 눈에 띕니다.
치킨집은 얼마 안 됐어요. 올해 들어서면서 이제 빼신 것 같아요. 그 옆에 가게들도 다 올해? 올 초에 다 빼셨던
유독 빈 곳이 많이 보이는 한 대형 상가입니다. 이곳에 공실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일 층만 살펴봤는데도 스물세 개 점포 자리 가운데 일곱 곳이 비어 있습니다. 새로 문을 여는 가게보다 폐업하는 곳이 더 많은 상황. 상가 거래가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. 아파트 거래라도 많으면 그나마 낫겠지만 고금리 여파에 집 살 사람 찾기도 쉽지 않습니다.
아파트 쪽 가시면 많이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. 물건도 없고 거래도 많이 안 일어나다 보니까 오피스텔은 월세도 없고.
이러다 보니 지난달 폐업이나 휴업 중인 부동산 중개업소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. 소비 둔화와 부동산 거래 위축은 결국 세수 부족으로 이어집니다. 올해 삼월까지의 세수 실적이 일 년 전보다 이십조 원 넘게 줄어든 이유입니다. 세금을 내야 하는 국민도 이를 받아 나라 살림을 꾸려가야 하는 정부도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이윤우입니다.